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오늘은요, 압류방지 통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압류방지 통장은 어떻게 개설을 하는지, 또 압류방지 통장을 개설할 수 있는 자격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 영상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은행을 이용할 수밖에 없고요. 또 빚을 지기도 합니다. 물론 빚이 없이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요. 실제 우리가 생활하기 위해서는요, 은행권에서 대출도 받아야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그야말로 고리대금의 문턱을 넘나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러나 빚이 있다라고 한다면요, 내 통장에 돈이 들어온다 하더라도요, 압류가 되기 때문에 돈을 빼낼 수가 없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장기간 공공요금을 납부하지 않았거나 또 대출금이 있을 경우에는요, 은행 거래 자체가 불가능한 경우도 생기는데요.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빚이 있다 하더라도요, 사람이 먼저 살아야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요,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기초생활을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생활비는 마련해야 나중에 갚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요, 우리 생활의 필수적인 최소 비용을 지킬 수 있는 방법, 그것이 바로 압류방지 통장인데요. 이 압류방지 통장을 개설해서요, 내가 최소한의 기본적인 생활은 보장이 돼야 한다 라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압류방지 통장, 행복지킴이 통장, 이것을 미리 알고 개설해 두시면 나중에 어려움이 생긴다 하더라도요, 이것을 조금이나마 슬기롭게 해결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압류방지 통장은요, 아이엠에프 사태 때 생긴 것입니다. 아이엠에프 때 정말 많은 가정들이 무너졌었죠. 그리고 기본적인 생계마저도 위협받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런 생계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라서 저소득층을 지원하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이 발생되었던 것이죠. 기초수급자에게 지급된 수급품을 압류할 수 없다라고 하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라서 기초생활수급자가 기초연금 그리고 국민연금과 같은 지급을 받을 때 압류를 당하지 않도록 하는 압류가 되지 않는 통장을 만든 것입니다. 한 사람당 한 통장밖에 만들지 못하는데요. 압류 명령으로 인한 지급 제한이 불가능한 통장이 바로 행복지킴이 통장입니다. 압류방지 통장을 개설할 수 있는 조건 그리고 신청 대상을 살펴보자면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서 정하고 있는 기초생활수급자, 기초연금수급자, 장애인연금수급자, 한부모가족 복지급여자, 장애수당, 장애아동수급자, 국민건강보험법에 의해서 요양비를 수급하고 있는 분, 노인장기요양보험법에 의해서 특별현금급여비 수급자, 노란우산공제 수급자, 아동수당 수급자에 해당되어야지 압류방지 통장을 개설할 수가 있습니다. 행복지킴이 통장 외에도요, 국민연금 안심통장이나 실업급여 지킴이 통장, 희망지킴이 통장 등이 압류방지 통장과 비슷한 종류입니다. 그러나 이 압류방지 통장의 단점도 있습니다. 바로 입금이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이죠. 행복지킴이 통장의 단점은 입금은 수급자가 압류당하지 않고 연금이나 수급비, 자활비용을 받기 위해서 개설된 것이기 때문에 입금을 할 수가 없고요. 출금만 가능한 점이 단점입니다. 만약 잔액이 부족해서 자동이체로 공과금 납부를 하게 될 경우에 입금이 불가능한 점이 불편한 부분이죠. 여러분께서 압류방지 통장 개설 조건에 해당이 되신다면요, 시중은행에서 압류통장을 발급받으시면 되는데요. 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기업은행, 외환은행, 엔에이치농협, 새마을금고중앙회, 신협, 상호저축은행, 스탠다드 차타드은행, 시티은행, 대구은행, 부산은행, 산업은행, 광주은행, 제주은행, 전북은행, 우체국, 하나은행과 같은 일반 시중 금융기관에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압류방지 행복지킴이 통장을 개설하시게 되면요, 타행이체 그리고 현금 인출 수수료가 면제되는 혜택도 있으니까요. 이 점 잘 참고하시고요. 일반 통장처럼 자율적으로 입출금이 불가능하다. 신규 발급자의 경우 신분증 그리고 기초연금이나 기초생활수급자라면 이 내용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하고요. 기존의 발급자다라고 한다면요, 한 사람당 하나의 계좌만 가능하기 때문에 신분증, 압류방지 통장 사본, 복지급여 계좌 변경 신청서 등이 필요해서요. 수급계좌 변경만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압류방지 통장을 어떻게 개설하는지, 또 대상은 어떻게 되는지, 또 어떤 은행에서 압류방지 통장을 개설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압류방지 통장, 이런 제도를 모르고요, 일반 통장을 사용하시다가 기초생활마저도 보장받지 못한다면 그것 또한 힘든 생활의 연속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압류방지 통장을 개설할 수 있다라는 이런 정보를 미리 알고 계시고요. 또 이런 정보를 몰라서 기초생활 자체를 보장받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요, 이런 분들에게 이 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내용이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